In.
In, 공간 안에. In the box, 상자 안에. 슝!
On.
On, 표면 위에. On the box, 상자 위에.
Under.
Under, 아래에. Under the box, 상자 아래에. In, on, under. 이런 말들은 전치사라고 해. 장소, 시간, 방향 등을 나타내지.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이기 때문에 앞을 의미하는 전을 써서 전치사라고 부르는 거야.
He is in the room.
그는 방 안에 있다. 여기서 전치사는 바로 명사 the room 앞에 있는 in이지. In the room. 방 안에.